오케이. 유병기 부셨죠? 방금 유병기 부신 에임 보셨어요? <laughs> 쟤 어디가? 야! 뭐지? 장전을 했고 무빙을 치고 나와서 이런 씨발! 아, 해주세요 구독. 가볼만한데? 정말 억울합니다. 제가 눈이 없겠습니까? 불이 박밀 피하려면 옆으로 가야 돼요. 핸들을 왼쪽으로 꺾었는데 이거는 옆에 어린이가 있었던. 오케이. 이걸 보자. 아니 진짜로 나 진짜 개 많이 맞췄다고요 님들아. 방금 무빙 예측해서 명중률이 49%라고 볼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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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노 있나? 나노를 내가 어떻게 맞아. 생체장! 생체장 아세요? 아씨. 오지마라. 손보라 오지마라. 오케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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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이 새끼들아! 야! 겐지 겐지야. 겐지 겐지야! 오케이 해줬다. 아 나 잘 버텼다. 장하다. 밑에 남수 있음. 그 개소리 마세요 자꾸. 마음껏 한다니까 가만 보면.
남수가 대신 해줬으면 10,000원.
나 지금 뭘 본 거지?
미션 성공.
그 아닙니다. 그 자꾸 지갑에 돈 넣고 그 맞는 척 하지 마세요. 맨날 왜 그러지? <laughs> 요즘 남수 솔저 한다고? 자꾸 걔가 여지를 주네. 되도 않는. 야, 얘 뭐하냐? 야, 너 그게 된다고? 오. 아, 씨발. 아. <laughs> 아. 아. 아! 야이! 야! 오케이. 자면 안 된다. 절대 자지 말 것. 제1원칙. 아, 제2원칙 해킹 당하지 말 것. 아, 자지 말 것 아니에요. 예. 남수를 보고 가끔씩 설레면 만원, 2,000원 감사합니다. 예, 쏘지 마세요. 난 말했다.
미션 성공 뒷디귿.
아, 너무 고맙다. 감사해야 되는 거 맞냐? 나 모르겠어요 사실. 이제 길 가다가 왼손에 똥을 주면서 이걸 처리해주면 10,000원을 주겠대요. 지금 나 그런 기분이야 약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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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왜 안 열려? 이거 이게 열려야지.
정보 유튜버 10.
이 족같은 세상이에요. 정보 아무리 싸지르고 그거 하면 뭐해. 가끔씩 남수의 품에 안겨 못 달린 눈물을 <laughs> 매듭짓고 싶다.
성공 디디티티그.
아, 만원원 감사합니다.
남수만의 자그마한 햄스터가 되고 싶어서 레킹볼 하는 거면 만원.
와, 그냥 하고 싶은 말을 이제 적는 거죠?
미션 성공 콩 미쳤다 디디글.
<laughs> 지금 약간 나 뭐 된 느낌이냐면 서기 시리즈라고 있어요. 하스스톤에서 서기 그 사람이 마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기는 선풍기를 킬 수가 없다. 선풍기를 키면 날아가기 때문이다. 이게 약간 서기 시리즈야. 지금 내가 약간 서기가 된 것 같아요. 나이스. 오케이. 아, 이게 나야.
으로 쏘고 싶다 만원 미션 성공.
와, 감사합니다. 그걸 자꾸 그 문과적인 재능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걸로. 아, 저런 생각은 어떻게 하는 거야?
남수 미션 성공.
아, 이거 죽는 것도 말이 안 돼. 아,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감사하긴 해요. 계속 쏴주니까. <laughs> 그 나이스.
남수.
와, 남수 만원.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태산 보리다 이거야. 어지러운 영도와 함께 게임을 이겨버렸다. 이게 엄청난 실력 아닐까? 당신들은 게이 소리 들으면서 게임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나의 능력을 입증한 거다.
남수의 방에 솜브라 은신을 써보고 싶다.
아니에요. 거길 왜 써요 그거를. 안 써도 들어갈 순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상한데 이렇게 말하니까 또. 아무튼 그걸 왜 들어가요 거길. 내가 가서 지뢰밭이나 깔고 싶다. 이것도 이상한가? 아, 아무튼 조용히 하세요 자꾸. 아 진짜. 아 이게 진짜 방송이 좀 커져야 돼. 이 너무 내가 어떤 말을 씨부리든 안 잘린다는 걸 알아버려 애들이. 저 PH니 저 사람 보라고.
팩트 아이치는 거점을 비빌 때 남수를 생각한다.
자기가 <laughs> 안 잘린다는 걸 아니까 끝이 없어요. <laughs> 어? 야! 야, 이거 뭐 어떻게 이기라고 이러면. 왜 저게 왜 붙는데 나한테.
어? What the fuck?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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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자동 회수해. 이거까지 생각을 하래요. 탱커 하려면 님들아 자동 회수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 던진 거예요. 이럴 수가. 막으면 돼. 그러니까 또 뭐가 불만이야. 이 정도면 잘 밀었지. 처음에 못 민 거 생각하면. 저게 맞아? 어? 아니 저거 맞냐고. 왜 저러는 거야? 이유라도 알자. 진짜. 아니 왜 던져 또. 와, 근데 강착 어떻게든 아다리 맞춰서 호응은 했다. 진짜로. 야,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와. 이 새끼는 그냥 중력의 신이에요. 예. 할 거 다 했죠? 쟤 또 들어간다. 개지랄로 들어. 개지랄 진입쇼 또 한다 지금 이 새끼 저거. 아, 저거 호응한다고 방금 어거지로 들어간 거거든요? 뭐 우리 팀도 내 의도를 알았어. 와, 그냥 이 새끼 강착의 신이에요 지금. 강착으로 몇 턴을 보는 거야. 오케이. 아, 던지는 것 때문에 빡쳤어요 진짜로. 말이 안 돼요. 왜 던져. 쟤도 지금 그거 알아? 슬슬 열심히 하고 있다? 너무 역겨운 포인트예요. 아, 이게 나야. 할 거 다 했어 진짜. 이거 진짜 할 거 다 했다.
아, 빨랐는데 좀? 어? 나노까지 준다고? 와, 이거 이겼어? 진짜 레전드다 너는. 브리를 왜 안 이러고 있어요. 다따기가. 야! 양심이 있냐? 이거는? 이거 양심이 있는 거야 이거는? 진짜로? 양심 종범이야 진짜 이거.